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에이치입니다. 음, 제가 이번에도 교리 영역을 한 번 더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어, 지난번에 믿음에 이어서 이번에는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에도 컨셉은 좀 동일하게 유지하려고 해요. 구원에 대해서 어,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어, 다뤄본다 라는 느낌보다는 어, 적어도 이정도의 오해나 편견은 피하면 좋겠다 어, 정도로 저도 좀 부담을 좀 덜고 이렇게 방향을 정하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어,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이 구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개념 정리가 가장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이 영상을 들으시는 여러분들께서는 구원이 무엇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먼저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면 다 똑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지만요. 어, 사실 이 한글 성경을 봐도 구원이라는 말이 굉장히 다양한 의미로 쓰이고 있다는 점을 어, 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보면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구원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여러 번 나와요. 어, 근데 이 구절들을 보시면 그냥 문맥으로만 읽어봐도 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어떤 영적인 의미가 없는 아주 일상적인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들을 새 번역으로 보면 구원이라고 표현된 단어가 그냥 뭐 살아남다, 아, 무사하다, 뭐 이런 정도로 기록되고 있거든요. 뭐 이 외에도 마음이 회복되고 질병이 치유되고 뭐 삶의 방향성이 바로잡혔을 때 이 모든 걸 다 구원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단어는 생각보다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성경을 보실 때 구원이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뭔가 한 가지 의미로만 치환해서 이해하시고 생각하시는 건 어, 약간 의미가 달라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도 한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어찌되었든 간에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가장 많이 흔히 교회에서 사용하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라고 할 때 이 구원의 의미가 무엇인지, 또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보다 좀 건강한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전통적으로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흔한 이해는 구원이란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는 것, 어, 이런 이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저도 어린 시절에 어, 수련회 같이 뭔가 되게 중요한 집회 시간에 앞에서 인도하시던 강사 목사님이 자주 묻던 단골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어요. 오늘 밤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냐, 있다고 생각하냐? 어, 이런 질문이요. 이런 질문들이 그런 아주 중요한 집회 시간에 다뤄졌던 이유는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죽어서 천국에 갈 수 있냐 없냐가 어, 이 구원의 여부를 판가름하는 기준이라고 생각하는 이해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구원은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는 거, 어, 물론 이 말이 틀리다라고 단언하기는 어렵지만요. 그럼에도 이런 그림으로만 구원을 생각하다 보면 사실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여기의 삶에는 어떤 의미도 가져다 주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구원이야말로 기독교의 최대 목표? 어, 이렇게 좀 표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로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이 구원이라고 생각한다면 사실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지금의 삶의 신앙은 무슨 의미지? 구원은 무슨 의미지? 라고 할 때 어떤 의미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기독교라는 종교는 평소에는 막 살다가 죽을 때 되어서만 잘 믿으면 되는 종교 아닌가? 라는 생각도 할 수도 있죠. 일단 이런 식으로 구원을 뭔가 사후 세계의 문제 또는 이 내세의 문제로만 축소시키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는 매우 불충분한, 어, 협소한 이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표현하고 어, 있는 구원의 그림은 무엇일까? 아, 구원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사전 작업으로요, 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창세기를 보면 인류 안에 어떻게 이 죄가 시작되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를 발견할 수 있어요. 창세기에서 표현하는 죄란 어, 무엇보다도 관계의 단절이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간략하게만 살펴볼게요. 어, 삼 장 팔 절을 보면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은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스스로 숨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죄가 들어오니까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 숨는 것을 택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어떻게 보면 가장 친밀한 관계성을 누리고 있었는데 그 유지, 관계성이 유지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왜곡되는, 어, 모습이 나타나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관계도 단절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어, 이렇게 이런 구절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벗은 몸이, 벗은 몸인 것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라고 이제 아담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들어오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존재 자체를 그대로 받아들이며 사랑했을 것인데, 어, 그런데 이 구절을 보면 누가 뭐라도 한 적이 없는데 아담은 이제 스스로의 존재가 부끄럽고, 어, 또 수치스러운 것이라고 자의적으로 판단하고 있는 거죠. 이제 자기 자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 그렇게 관계가 단절되고 왜곡된, 어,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타인과의 관계도, 어, 단절되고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어, 서로, 어, 아담과 하와가 서로에게 끊임없이 원망을 하고 책임을 전가하잖아요. 그러니까 죄가 들어오기 전에 어떻게 보면 가장 친밀한 사랑의 고백을 주고받던 사이에서 원망하는 사이, 책임을 전가하는 사이로 관계가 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 창세기의 에덴 동산 본문을 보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또 나 자신과의 관계가 동시다발적으로 속절없이 깨지는 모습이 보여지는 것이죠.
창세기는 이렇게 죄를요, 관계의 단절, 관계의 파괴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죄는 기본적으로 나만의 욕망, 나만의 탐욕을 최고의 가치로 놓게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로지 나만을 바라보게 만들고 어, 나와 세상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야가 왜곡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주변의 관계를 다 단절시키고 오로지 나만을 바라보게 하는 것, 오로지 나의 탐욕과 욕망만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죄의 영향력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이런 죄의 영향력이 삽시간에 온 땅에 퍼지는 것을 창세기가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아 시대 이렇게 표현하죠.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했다. 여기서 포악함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하마스가 폭력을 의미하거든요. 왜 폭력이 가득해졌을까를 생각해보면 자신의 욕망만이 최고의 가치가 됐잖아요. 그리고 관계가 단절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방해하는 상대방을 짓밟고 힘으로 눌러버리는 게 당연한 것이 되는 거예요. 자신의 부끄러움을 깨닫게 하는 상대방이 있다면 제거해버리는 것이 맞는 거고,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곤경, 곤경에 빠진 이들을 무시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죄는 우리 삶의 근본적인 관계들을 모두 끊어버리고 왜곡시켜버리는 힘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볼까요? 죄가 관계의 단절이라면 구원은 뭐라고 정의할 수 있을까요? 어, 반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원은 넓은 의미에서 관계의 회복입니다. 앞부분에서 제가 구원에 대한 좁은 이해를, 이야기, 이해를 이야기했어요. 죽어서 뭐 천국 가는 것이요. 이렇게 이해하는 그림에서는 어떻게 보면 구원의 핵심을 뭔가 좀 공간의 문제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국이라는 이상적인 어떤 공간으로 내가 옮겨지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그러나 구원은 공간의 문제라기보다는요, 관계의 문제로 이해하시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죄로 인해 관계가 단절되고 왜곡되었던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구원의 행동을 보이세요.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뭐 기적을 통해서 구원을 베풀기도 하시고, 선지자나 때로는 예언자들을 통해, 또 때로는 왕들을 통해서 구원을 베푸시며 어, 끊어지고 왜곡된 관계를 회복시키려고 하시는 모습이 나타나요. 그리고 종국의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시키는 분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되는 거죠. 복음서에서 보면 예수님이 자주 사용하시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는 말이죠. 여기서의 구원이 여러분 죽어서 천국 가게 될 거다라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의 선포는요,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관계의 충만한 회복, 참된 평화와 샬롬이 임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그럼 구체적으로 무슨 관계의 회복일까요?
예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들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몸이 아픈 병자들이었거든요. 근데 이 당시 유대사회에서 병자들은 지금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어요. 단순히 몸이 아픈 사람들이라기보다는 유대 정결법에 의해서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존재들이었죠. 특히 예수님으로부터 고침받았던 병자들이 대부분 아주 오랜 시간 병을 앓았거나 아니면 날 때부터 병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오랜 시간 어떤 존재로 취급을 당했을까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고 또는 가까이 할 수 없는 부정한 존재들로 여겨졌을 거예요. 당연하게도 사회적인 관계망으로부터 고립이 되었겠죠. 오랜 시간 단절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사회의 이런 가치 판단을 스스로도 내면화해서 자기 자신을 부정하고 자학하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부정하며 살았을 가능성도 크죠. 이렇게 모든 관계를 파괴시키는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던 존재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외면했던 그 존재들인 병자들에게 다가가세요. 평생 사람 이하의 존재로 취급받았을 그들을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시고 그들을 더 이상 수단이 아닌 존재 그 자체로 목적으로 바라보시죠. 그리고 그들의 병을 고치시고 구원을 선포하세요. 이건 단순히 아픈 몸이 나아진 정도가 아닌 거죠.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모든 관계의 회복, 구원이 시작된 거예요. 인간 편에서는 도저히 만들어낼 수 없었던 이 새로운 은혜의 가능성이 열려진 거죠. 이제는 더 이상 관계를 파괴하고 단절시키는 죄의 노예가 아니라 관계를 회복시키고 참된 평강과 기쁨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새로운 관계성으로 인해 새로운 삶의 의미가 열려지게 되는 것, 그 풍성한 관계성으로부터 오는 생명력으로 인해 지금 여기에서의 삶이 새롭게 열려지는 것, 이것을 성경은 구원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라고 표현을 하죠. 이 고백 안에 담겨있는 의미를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죽어서 우리를 천국 보내주시는 분이라는 좁은 의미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충만하고도 완전한 관계 회복이 일어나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왜곡되었던 끊어졌던 관계가 회복되어서 참된 소통이 시작될 수 있는 길이 열려지는 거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의 관계를 우리의 마음에 받아들일 때 나 자신을 그리고 이웃과 세상을 새로운 의미와 새로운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구원은 죽어서 사후 세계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닌 지금 여기 우리의 삶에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 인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이 개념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원은 하나님이라는 풍성한 생명의 근원에 내가 연결되어지는 것, 즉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놓여지게 되고 그로 인해 우리 삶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총체적인 표현이다 라는 것 말입니다. 앞으로 남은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